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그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반도체 생산 라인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가 있는데요. 이 중국 내 공장에 있는 반도체 기업을 두고 그 밖에서는 걱정이 된다고 말하고 있고 정작 그 기업은 문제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마치 중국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사태를 축소해 알리려고 하고 밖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통계가 조작돼 있고 실제로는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것과 비슷합니다. 이럴 때 그 실상이 어떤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실제 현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합니다. 그래야 현실에 이를 대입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누군가가 의도를 갖고 통계나 실상을 왜곡하더라도 그 실상을 나름대로 파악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티에스엠씨만 해도 그렇습니다. 요즘 티에스엠씨는 중국 바이러스 문제가 없다고 강변하고 있습니다. 오늘 십사 일자 디지타임스에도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. 이 티에스엠씨가 만드는 제품의 구십오 퍼센트는 대만 공장에서 만들어지고 있고 오 퍼센트만이 그 난징의 십이 인치 팹, 그 상하이 팔 인치 팹을 통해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. 한마디로 중국 소재 공장에서는 아, 생산되는 웨이퍼가 전체의 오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게 요지입니다. 설사 이번 그 발병이 장기화되더라도 티에스엠씨의 중국 사업장에서의 작업 재개 지연은 그 파운드리의 전반적인 호실적에 그 제한적인 영향만 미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. 특히 화웨이의 하이실리콘 등 주요 팹리스 고객사의 주문 감소, 감소가 없다는 점도 또 거론했습니다. 아, 그러면서 이 티에스엠씨 전체 순이익 중에서 중국 비중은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밝혔습니다. 그 이런 내용이 계속 보도되고 있는 것은 달리 보면 그 티에스엠씨에 대한 외부 불안감이 적지 않다는 뜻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중국 팹리스가 전적으로 의존하다시피 하는 파운드리로서, 그리고 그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그 오 퍼센트라고는 하지만 중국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파운드리로서 그 티에스엠씨를 바라보는 시선에 불안감이 깃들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럼 그 자동화 최첨단화된 공장이라는 그 반도체 생산 라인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. 아, 기본적으로 반도체 생산 라인에 근무하는 사람은 만드는 제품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중국 시안에 낸드 플래시 공장이 있는데요. 이곳에서 삼천 명 정도가 일합니다. 이 첨단화된 공장인데 이렇게 많은 사람이 필요한가 생각하기 쉬운데요. 도대체 이렇게 많은 사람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그 반도체 생산 라인에는 엔지니어가 필요합니다. 여기서 엔지니어는 그 알앤디 하는 연구원을 지칭하는 게 아닙니다. 그 설비를 세팅하고, 어, 이런 설비가 고장났을 때 고치고 또 설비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소모품을 교체하고 조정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엔지니어라고 합니다. 이런 엔지니어는 많이 필요하지만 그 과거처럼 생산직 사원, 사원은 거의 필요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필요한 사람이 그 오퍼레이터인데요. 이 오퍼레이터는 기계 설비 같은 것을 계속 지켜보고 그 필요할 때 아, 조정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. 이런 사람들을 다 합치면 아주 작은 라인이 아니면 한 천 명 단위로 필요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반도체 공장은 쉬지 않고 이십사 시간 돌아가죠. 전체 수로 보면 적지 않은 인원이 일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티에스엠씨와 같은 파운드리 공장도 기본적으로 메모리와 생산 시설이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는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십이 인치 팹이 있는 난징처럼 바이러스가 많이 퍼진 지역이라면 기존에 일하던 사람이 다 복귀하기는 쉽지 않고 결국 소수 인원으로 이십사 시간을 커버해야 하는 일이 빚어집니다. 엔지니어의 그 과부하가 걸리기 쉬워서 탈이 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 말이 나온 김에 수율 관점에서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 생산 라인을 꼼꼼히 관리하는 것은 결국 수율이 중요하기 때문인데요. 수율은 그 결함이 없는 합격품의 비율을 뜻합니다. 가령 웨이퍼 한 장에 그 사백 개의 디램을 설계해서 삼백 개의 합격품이 나왔다고 칩시다. 이 경우 수율은 그 사백분의 삼백, 즉 칠십오 퍼센트가 됩니다. 이 반도체 기업에서 수율은 생명과도 같은데요. 다른 제조업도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반도체는 유독 더 심합니다. 왜냐하면 자동차 같은 경우는 특정 부분이 고장날 경우에는 문제가 있는 부품만 교체하면 됩니다. 하지만 반도체는 그 복잡한 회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특정 부분에 결함이, 결함이 생기면 제품 전체의 결함으로 비화되기 쉽습니다. 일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. 이 웨이퍼 각각의 칩을 다이라고 합니다. 이때 불량으로 판명돼 표시된 다이는 잉크 다이라고 불립니다. 그런데 잉크 다이 중에서도 사용에 큰 문제가 없는 다이는 다시 분류돼서 B급 제품으로 시장에 유통되기도 합니다. 시장에서 매우 싼 가격의 반도체가 있다면 잉크 다이로 제작된 제품이 아닐까 의심할 필요도 있는데요. 아무튼 반도체 기업에게 이 웨이퍼를 만드는 팹의 수율은 철저한 대외비입니다. 왜냐하면 수율을 역으로 환산하면 그 생산량뿐만 아니라 제품 원가가 파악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반도체 업계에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을 골든 수율이라고 하는데요. 극히 일부 기업만 이 골든 수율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시 생산 라인을 생각해 보겠습니다. 오늘자 니케이에 흥미로운 기사가 났는데요. 애플의 아이폰을 만드는 폭스콘이 공장을 가동시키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여 왔는지 아주 생생한 묘사를 했습니다. 이 기사만 읽어도 첨단 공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, 그리고 기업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이해의 폭이 커질 것으로 생각됩니다. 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그 폭스콘 공장의 크기는 축구장 이백오십 개를 합친 면적이라고 합니다. 어마어마하죠.
어, 중국 당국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그 사망자 수가 급증하면서 폭스콘 공장에 검역소를 설치하고, 그리고 적외선 온도 스캐너, 그리고 마스크 착용, 소독제 사용 등 광범위한 안전조치를 시행할 것을 명령했습니다. 사실 폭스콘 공장은 지난 십 일부터 공장을 재개하려고 했지만 당국의 반대로 결국 못했습니다. 중국 당국이 기숙사, 식당, 그 생산시설의 공기 흐름이 좋지 않다고 봤기 때문인데요. 폭스콘 사정에 정통한 취재원은 정상적인 공장 그 재개를 위해서는 최소 한두 달은 걸릴 것으로 보고 있다고 니케이에 말했다고 합니다. 이 폭스콘의 우선순위도 가능한 한 많은 제품을 빨리 생산해내는 것이 아니라 소규모 생산의 회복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나중에 점차 회복되도록 하는 것에 맞춰져 있다고 합니다. 특히 그 중국 내 대부분의 공장은 인근에 사는 직원만 복귀해서 일하고 있고 생산 라인 직원들 중 상당수가 거의 대부분이라고 합니다. 칠십, 팔십 퍼센트가 수천 마일 떨어진 먼 마을에서 왔다가 아직 돌아오지 못한 상태라고 합니다. 다른 지방에 갔다가 복귀하는 직원의 경우에는 복귀하더라도 이 주간 격리 후에 몸에 이상이 없어야 순차적으로 라인에 투입되고 있습니다. 이 폭스콘의 경우 직원들에게 감염 가능성이 높은 지역으로 가까이 가거나 아니면 캠퍼스, 그 공장 내 캠퍼스에 대규모로 모이게 되면 경고를 보내는 스마트폰 웹까지 개발했다고 합니다. 이런 기사를 보면요, 그 세계의 공장, 글로벌 supply chain의 핵심 중의 핵심인 중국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. 올 일 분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반도체 생산 라인과 수율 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